자, 여기 추가 장착하러 오셨습니다. 이렇게 끼우고, 아, 나중에 하려니까 좀 힘드네요. 자, 이렇게 해갖고, 자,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다섯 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,
훨씬 조용하다 진짜.
아, 천안, 아, 천안이 아니고 어디? 어디?
태안이요.
아, 태안입니다. 태안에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저 추가 장착을 하기 위해서 왔거든요. 처음에 두 개를 달아주고, 그 다음에 이 차째 어, 추가 흡기 두 개, 배기 하나를 꼽고, 오늘 삼 차 추가 흡기 하나를 꼽기 위해서 그쪽에서 오셨습니다. 야, 직진 그래서 갑시다. 야, 전에 하고 조금 틀린 점 좀 말씀해 주실래요?
우선 엔진 소리가 좀 조용해진 것 같고요.
음, 그리고 음, 악셀레다 반응은 어떤지.
좀 가벼우면서도 좀 출력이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.
음, 그러시군요. 자, 좀, 좀 이따가 조금 한번 밟아봅시다. 저 앞에 가서. 저기 앞에서 우회전 하시면 되고요. 아, 충격, 이거 기아 변속할 때, 자동으로 될 때, 아, 이게 그 뭐랄까, 그 이게 오는 충격 있죠. 그 충격은 어떤지, 기아 변속.
아, 기아 변속할 때 그 제어요?
아, 예. 이래 탁탁 기아, 예.
네, 제어 되는 것도 좀 부, 그전보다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.
음,
그전에는 탁탁 이렇게 소리도 좀 그러고 뭐 그랬는데 지금은 좀 조용한 것 같은데요.
음, 월등하게 좋아졌는가 보죠. 여기 안산역입니다. 여기 안산역 건너편이고 이쪽이 안산역이고요. 자, 저희 협력업체로 지금 배기를 끼우러 가거든요. 배기를 끼우러 가는데 그때 가서 또 촬영할게요. 자, 저희 협력업체 왔습니다. 협력업체가 왔고요. 여기 세차장하고 스피드메이트 이렇게 있고요. 사무실 있고, 다음에 타이어 가게 있고. 밀어 놓으셔도 돼요.
아?
안에서 밀어 놓으셔도 돼요.
아이, 이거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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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뭐 있어요?
네. 네. 굳이 넣을 필요는 없고요.
여름에 중요한 거예요. 브레이크 오일이.
그럼요. 가장 중요하죠.
끓어서 사고 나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끓으면 거품이 생기다 보니까 브레이크를 밟으면 푹 페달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사고가 나는 거지.
자, 저희 이벤트 중 하나, 이렇게 기계식 이렇게 달아서 브레이크 오일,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고요. 총 이분은 다섯 개, 일곱 개 다는 거지. 총 일곱 개니까 이렇게 브레이크 오일 교환하는 거 무상으로 다 해드리고요. 자, 이벤트 중에 하나죠. 이벤트 중 하나, 브레이크 오일 기계식, 기계식으로 이렇게 해서 밀어주는 거 에어로. 자, 오픈 이벤트 중에, 오픈 이벤트 중에
검사 날짜가 지났으면 빨리 받아야지. 과태료 덜 나오게.
그렇게 이벤트로 이렇게 일곱 개를 다셔서 어, 케이 파이브, 케이 파이브,
뭘 어떻게 해요? 어떻게 하루, 하루에 이만 원인가? 한 달까지? 아, 괜찮아요. 뭐.
케이 파이브,
우리나라는 돈이면 다 해결되는 나라니까. 갖고 오셨어?
아, 브레이크 오일 일곱 개 다 하는 거에서 이벤트 중에 하나죠. 그 중에 하나인 브레이크 오일 교환 하고 있습니다.
영, 무슨 숫자리면, 아, 매연 나오지 않을까?
흡기 다섯 개, 배기 두 개, 총 흡기 다섯 개, 배기 두 개 단 차량입니다. 자, 고객님하고 테스트, 테스트 나왔습니다. 총 흡기 다섯 개, 배기 두 개 장착을 하시고, 오일 이벤트 중에 하나인 브레이크 오일 기계식 주입을 하셨고, 그 다음에 송산마도
이십 점 사, 이 점 사.
자, 이십 점 사, 일곱 개 단계 연비 이십 점 사 오면서, 자, 시내주행 십오 점 팔구 나오네요. 십오 점, 십오 점 팔, 십오 점 구 정도 나오고, 자, 가게 와서 이제 도착해서 찍겠습니다. 자, 지금 막 도착했고요. 자, 공식 연비가, 연비가, 자, 어, 자, 십삼 퍼센트 나왔고요. 십삼 퍼센트, 십삼 킬로미터 프로란다. 음, 십삼 킬로미터 이렇게 찍겠습니다. 근데 아까 보셨듯이 이십 점 사 킬로미터 나왔고요. 자, 사무실 가서 찍겠습니다. 아, 이 차는 스파크인데요. 스파크?
스파크인데, 자, 공식 연비가 십칠 킬로미터, 십칠 킬로미터요.